유관순은 1902년 12월 16일 충남 천안에서 태어났습니다. 할아버지와 작은아버지가 기독교를 받아들이면서 온 집안이 예수님을 믿게 되었습니다. 아버지였던 유중권도 교회를 통해 민족 계몽운동을 펼쳤습니다. 교회와 교육을 대하는 아버지는 유관순의 큰 모범이었고 가사와 교회 봉사를 하며 지냈습니다. 그러던 중 선교사 샤프의 소개와 이화학당 교장 프라이의 도움으로 이화학당에 다니게 되었고, 그때 만난 정동교회 손정도 목사와 이화학당의 박인덕 선생에게 민족과 신앙을 배우게 됩니다. 1919년 3월 1일 일본의 통치에 반대하는 평화운동인 만세운동이 일어나고 유관순도 참여했고 잡혔다가 풀려났습니다. 고향으로 내려온 유관순은 매봉교회 교인들과 함께 4월 1일 만세운동을 펼쳤고 이에 일본 헌병대에 잡히게 됩니다. 재판도 받고 항소도 했지만 서대문 형무소에서 심한 매질과 고문으로 인해 1920년 9월 28일 순국했고 이후 정동교회에서 장례를 치렀습니다. 예수님은 빛이고 희망이었습니다. 그러나 십자가에서 우리를 위해 물과 피를 흘리시고 산 제물이 되셨습니다. 교회는 빛이고 희망이어야 합니다. 유관순의 순국은 단순한 죽음이 아닌 빛과 희망이어야 하는 교회의 표본일 것입니다.